안녕하십니까? 원동현입니다. 5차원 전면교육을 활용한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안녕하십니까? 원동현입니다. 5차원 전면교육을 활용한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잘 읽고 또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을 때 바르게 읽는 것은 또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무리 성경을 읽더라도 성경을 바르게 읽지 못해서 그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또 더 나아가서는 왜곡해서 잘못 받아들인다 하면 그것은 공부의 효과를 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어떻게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지 성경을 바르게 읽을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진 교재를 한번 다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성경을 읽을 때는 잘 이해되도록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 이해하는 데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성경을 사선을 치면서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이미 이렇게 사선을 치면서 성경을 읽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사선을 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를 우리가 사선 치지 않고 평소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앞으로 자세히 배우겠지만 의미 단락이라는 의미가 통하는 단락으로 끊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자, 제가 두 가지 예를 한번, 첫 번째는 그냥 읽었고 두 번째는 사선을 쳐서 읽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활동입니다. 위의 글을 여러분들이 첫 번째는 그냥 읽으시고 두 번째는 사선을 끊어진 대로 읽어보시고 그 차이점이 무엇인가를 써보는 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해보실 일입니다. 오늘은 약간의 연습이기 때문에 큰 차이점을 발견하지 못하실 수 있지만 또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차이점을 많이 찾아 못 보시더라도 앞으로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우리가 이 훈련은 계속 할 것인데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차이를 찾아보시면 이런 사선치기가 성경을 이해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실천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선치기를 배우셨으니까요. 앞으로 성경을 읽으실 때 다른 부분도 또 우리가 성경책이 아니라 다른 책을 볼 때도 신문을 보거나 학생들은 교과서를 보거나 그럴 때도 사선을 쳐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함께 비교해 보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오늘부터 실천할 일이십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큰 차이를 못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선치기가 여러분들이 성경을 이해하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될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꼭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 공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바르게 읽고 잘 이해하도록 읽는 것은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부터 성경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여행을 함께 떠나기를 바랍니다. 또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